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 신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부터 신청해서 받을 수 있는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정부에서 지원하는 가구당 평균 십팔만 오천 원을 지원하는 정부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난방비로 인해 걱정을 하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따뜻한 겨울을 준비할 수 있도록 겨울 난방비를 지원받을 수 있는 정부지원제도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일 인 가구 십사만 팔천 원을 지급하며 이 인 가구 이십만 삼천 원을 지급받을 수 있는데요. 그럼 지원 대상 및 지원 금액, 신청 방법 등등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밝힌 확정 자료를 보게 되면 산업통상자원부는 최근 에너지 가격 상승으로 인한 에너지 취약계층의 에너지 비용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 에너지 바우처의 가구당 지원 단가를 일만 삼천 원 인상한다고 밝혔는데요. 우선 에너지 바우처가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경제적 부담 등으로 에너지 이용에 어려움을 겪는 에너지 취약계층에 전기, 가스, 지역난방, 등유, lpg, 연탄 구입에 필요한 에너지 이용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에너지 바우처 수급 가구는 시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부터 인상된 금액으로 동절기 난방 등에 필요한 에너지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으며 가구원 수별 지원 단가는 다음과 같습니다. 변경 전과 변경 후가 있는데요. 변경 후 지원 금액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인 가구는 변경 전에는 십삼만 칠천이백 원, 변경 후에는 십사만 팔천백 원을 지원하며 이 인 가구 기준 변경 전에는 십팔만 구천오백 원, 변경 후에는 이십만 삼천육백 원을 지원하며 삼 인 가구 기준 변경 전에는 이십오만 팔천구백 원, 변경 후에는 이십칠만 팔천 원을 지원합니다. 사 인 가구 기준 변경 전에는 삼십사만 칠천 원, 변경 후에는 삼십칠만 이천백 원으로 지원합니다. 이렇게 지원 금액을 높였습니다. 에너지 바우처 지원 대상으로는 현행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 생계 의료급여 및 주거교육급여 수급세대 중 노인, 장애인, 영유아, 임산부, 중증 희귀 중증 난치질환자, 한부모 가족, 소년소녀가정이 지원 대상입니다. 에너지 바우처 신청기간은 올해 십이월 삼십일까지이며 사용기간은 동절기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이일부터 내년 사월 삼십일까지 사용하시면 됩니다. 에너지 바우처 요금 지원 신청 방법으로는 십이월 삼십일까지 주민등록상 거주지 읍면 동행정복지센터 또는 복지로 포털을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전국 읍면 동행정복지센터, 에너지바우처 콜센터 및 에너지바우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정부에서 난방비를 지원하는 에너지바우처 신청 방법과 지원 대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일 인 가구 십사만 팔천 원을 지원하며 이 인 가구 이십만 삼천 원을 지급하기 때문에 꼭 신청하셔서 오늘부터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원하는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